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 귀한 전사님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우리가 이 성탄의 가장 좋은 소식을 우리에게 들려주셨는데 그것이 뭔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특별히 은혜와 또한 약속의 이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고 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그 소망 가운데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된 것, 이것이 가장 성탄의 가장 좋은 기쁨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저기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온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온 인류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좋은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좋은 기쁨의 소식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가장 귀하고 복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해결할 줄 알고 시간 속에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시간 속에서도 해결하지 못하는 이 죄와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죄의 죽음과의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팔천칠백육십이라는 숫자가 뭔지 아십니까? 그 숫자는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가 그 정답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곱하기는 팔천칠백육십 시간이에요. 어쩌면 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올해도 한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하루하루 이십사 시간을 쓰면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우리가 시간을 아끼면서 시간 속에 살아가지만 이 세월이 해결해 줄 줄 알고 또한 이 시간이 해결해 줄 줄 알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는 이 시간이 지나간다고 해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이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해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해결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아서 가장 기쁨의 소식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얼마나 속도의 전쟁이고 많은 정보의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컴퓨터를 보게 되면 정말 발전이 되어가지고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 인공지능의 시대로 점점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컴퓨터가 발달할지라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인데 그게 뭐냐면 이 죄 문제라는 것이에요. 이 죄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있기 때문에, 제 인간도 죄가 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이 죄의 문제를 우리를 위해서 해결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죄로부터 탈출구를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을 봉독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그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지극히 높은 곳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운 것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 땅에 왜 오셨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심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에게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가 이 죽음의 문제예요. 우리 전도사님께서 네 가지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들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그 문제, 은혜로우시고 좋으시고 기뻐하시는 정말 상냥하신 그 예수님께서 행해 주신 것이 뭐냐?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죽음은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다 죽게 되어 있어요.
목사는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죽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맛있는 거 먹어도 불로초를 먹어도 누구나 다 죽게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김일성도 언젠가 죽더라고요. 안 죽을 것 같은데 언젠가 다 죽어요. 다 죽는 것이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 근데 이 정한 것인데 이 죽음의 문제, 지금도 우리에게 죽음이 찾아오고 있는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이거를 해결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가장 기쁨의 소식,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소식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유전자 공학이, 생명공학이 발달이 돼가지고 오래 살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자기 아들의 피를 수혈을 받아가지고 얼굴은 좀 젊어졌는데 아들하고 한번 보셨습니까? 아버지하고 얼굴이 좀 비슷해요. 뭐 천년만년 살 것 같아요? 아닙니다. 언젠간 죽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죽음을 해결하지 못해요. 예수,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 칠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요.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그 발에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 모두에게 아주 그 기쁜 좋은 소식인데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것이 가장 기쁨이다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의 기쁨이 얼마나 가나요? 좋은 집을 샀을 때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한 삼 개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차를 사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처음엔 좋은데 돌이 튈까? 누가 부딪히지 않을까 두려움 속에 살아가요. 너무 비싼 차를 사게 되면. 또 결혼하면 좋지요. 그죠? 결혼해서 좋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이 년밖에 안 됐다고 그러는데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동안 지금 안 나쁜 건, 그 안 좋은 건 아니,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조-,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쭉 가는데 행복할 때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죠? 수십 년이 됐는데도 처음 결혼할 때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왜냐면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가 되는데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영원한 것은. 영원할 것 같은 것도 없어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죽음이 해결이 되면 영원하지 않습니다. 죽음이 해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죽음이 해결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죽음의 생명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 태어나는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생명을 주셨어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 성탄절에 왜 오셨는가? 단 하나예요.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태어나자마자 너 죽을 거야 그러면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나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야지 죄사함을 얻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기쁨의 소식이에요. 여러분, 그 은혜를 알게 되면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으면 그러면서 사백삼십육 장을 찬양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으면 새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아멘. 그 은혜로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어떻게 받은 구원인지, 어떤 은혜의 선물인지, 어떤 가장 좋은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기쁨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 소식을 천사들에게 가장 먼저 증거가 되어서 전파되었던데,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뭐냐면 이 기쁜 소식, 죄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예본의 모든 만나의 권속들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고 새 생명을 얻은 줄 믿습니다. 또한 죽음을 이기고 사망 권세 이기신 주님의 은혜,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날마다 감격과 감격 속에 주님을 찬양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